일어났어? 잘 잤어? 응? 잘 잤어? 우리 군내 공주. 정수리 냄새.
기분이 좋아? 기분이 왜 이렇게 좋아? 응? 우리 기분이 왜 이렇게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웃어주세요. 아이고. <laughs> 기분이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아, 아이고, 기분 좋아. 오, 인상도 쓰고. <laughs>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아가씨, 아가씨, 아이고, 괜찮으세요? 아가씨 정신이 좀 드세요? 아이고, 예뻐. 안녕. 안녕, 잠꾸러기야. 안녕. 깨우지 마. 더 잘 거야. 쭉쭉이를 해줄까요? 우리 애기 쭉쭉이를 해줄까요? 아, 기분 좋아. 쭉쭉이를 해주면 우리 주아가 기분이 좋아서 지금 웃어줘요. 그치?
쭉쭉이를 해줄까요? 쭉쭉이를 해줄까요? 쭉쭉쭉쭉 쭉쭉쭉쭉쭉 쭉쭉쭉쭉 쭉쭉쭉쭉 쭉쭉쭉쭉쭉. 우리 쭈아 발가락, 우리 쭈아 발가락, 우리 쭈아 발가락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우리 애기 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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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애기 맘마, 우리 애기 맘마. 기저귀를 갑시다.
생각이 나. 운명 같은 너. 당신의 피로회복제 뇌세포막을 통과합니다. 피로가 쌓이면 허리도 마지막엔 뇌까지. 피로회복제도 뇌까지 갈 수 있어야 합니다. 뇌세포막을 통과하는 푸르설티아민 효과로 온몸 구석구석 신경과 근육으로 빠르게 아로나민 골드. 드신 날과 안 드신 날의 차이.
엉덩이가 뜨뜻한데?
아로나민 골드로 경험해보세요.
쉬했어? 똥 쌌어?
당신의 피로회복제는 어디까지 갑니까?
기저귀 갈아줘? 다 했어? <laughs> 알겠어, 갈자. <laughs> 우리 찌찌 깼어? 잘 잤어? 잘 잤어? 왜 이렇게 용을 써? 잘 잤어? 내 애기 잘 잤어? 기지개 좀 펴. 그렇지. 기지개 좀 펴. 아유, 왜 이렇게 끈끈하다. 기지개, 기지개, 기지개. 우리 애기 키 큰 거 봐라. 우리 애기 키 큰 거 봐.
안녕하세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결혼기념일 축하합니다.
뭐야?
축하합니다.
아, 뭐야?
아, 갑자기 죄송해요. 갑자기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바닥 맞지 그래.
축하합니다.
애기 자?
자, 호흡 불어, 호흡 불어.
같이 불어야지.
호흡 불어.
그러니까 같이 불어야지.
지금 아이고, 나와요. 나와요. 소독할 테니까 나와요. 소독하고 있을게요. 나와요. 나 소독할게. 자, 이것도 소독해요. 이것도 소독해, 알았지? 소독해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아빠야, 아빠. 오랜만에 보자, 아빠. 아빠 해봐, 아빠.
내 개웠다, 개워낸다. 살짝 개워냈다.
안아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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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왜 안 돼?
지금 큰일 나. 지금 어떤 상황인데. 아이고.
그래도 어떻게 안 하나 해봐.
이렇게.
끝이 자야. 끝이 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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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알아 알아 알아. 에? 아직도 가만히 있질 않냐 얘가? 어? 아직도 가만히 있질 않아.
가만히 있질 않아. 엄청 보채고.
아이고. 이거 울진 않네.
응. 울지 않고 얘 그냥 이렇게 눕혀놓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막 발버둥도 안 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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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래요. 그래서 나는 혼자 노는 건 줄 알고 그래 그래 이러다가 옆에 가면 눈물을 이렇게 또르르 흘리면서 에! 이러고 있어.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내가 손톱도 2번이나 잘랐다?
진짜?
응.
손톱이 약간 누구 닮았지? 봐봐.
근데 바짝은 못 깎았어. 왜?
잠깐만, 아니, 손톱은. 근데 이 손에도 해야 되나?
안 돼. 하지 마.
바꿔. 왜 씌워, 왜 씌워.
손톱이 왜?
내가 내 손톱을 얘가 만졌거든. 혹시 몰라서.
이따가 씻을 거지요. 이따가 씻으면 돼요. 우리 맨날 맨날 샤워하지요. 아이고 예뻐. 아이고.
쭈아의 아빠 보니까 기분 좋았어?
빵긋빵긋 웃었지요.
아, 아 그랬어? 빵긋빵긋 웃었어? 아빠인 줄 알고?
아, 그치요. 아빠 오랜만에 보니까 기분 좋았지요. 오빠가 안아보지도 못해. 안 된대.
못 안았어 그래서?
이렇게만 안았어. 에휴, 위험해서 안 된대. 얼마나 조심하는지. 발가락만 만졌어?
<laughs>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잘하네.
그래도 어떻게 올 생각을 다 했어? 먼 데서?
그러니까.
아, 참.
감동이야 정말.
감동이야? 아니 경비실에서 전화가 온 거야 아저씨한테. 그래서 어디시냐? 혼자 계시냐? 그래서 아니라고 지금 들어가는 중이라고 왜 그러시느냐고 그랬더니 뭐 사인 받을 게 하나가 있대.
응.
그래서 알았다고 나 지금 여기 LG 3위 앞이니까 금방 간다고.
그거 왜 들고 있는 거야?
금방 간다고 <laughs> 그러고 했지?
그래서 갔는데 경비실에 갔더니
갔더니 어머니 안녕하세요 이러는 거 깜짝 놀랐지. <laughs> 그때 어떻게 경비실 아저씨하고 한참 얘기하고 있었나 봐.
예뻐. 오빠 그런 거 잘한다니까. 내가 그랬잖아.
<laughs> 결혼기념일 축하한다고 말 한마디 해달라고 <laughs> 저기 했어 아저씨가. 아이고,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여기가 점점 곱네 이게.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laughs> 손 좀 줘봐. 손 좀 피자. 옳지. 손 좀 피자. 됐다 됐다 됐다. 이렇게. 아이 좋다. 아이고 좋다. 엄마 뱃속보다 더 좋지 여기가. 아, 넓은 게.
아니야, 엄마 뱃속이 더 좋아.
<laughs> 널찍하니 좋지. 네 맘대로 움직이면 되고. 그치?
아이고 다 했다. 아이 예뻐. 오늘도 안 울고 있지요.
그러니까 잘하네. 어구 채찍이나 올라오려나 봐.
아이고, 아이고 그래.
아치. <laughs>
그래 이제 따뜻하게 좀 싸고 있자.
그래. 아이고 잘했어요.
오늘은 좀 싸고 있자. 아이고 오늘 춥다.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laughs>
이따가 조금만 있다가 한 방에 많이 먹어버릴까? 그러자.
기분 좋은데?
그렇게 하자.
낮에 많이 안 잤어?
만약 찡얼거리다가 자다가 찡얼거리다가 자다가 그랬어.
찡얼찡얼대고? 응.
진짜 너무 행복했어.